이 시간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8쪽에 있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차례대로 교독하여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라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네, 오늘 이 빌립보서의 말씀으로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이렇게 기록한 편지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또 고린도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또 로마서 등 참으로 많은 서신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교독했던 빌립보서는 기쁨의 편지라고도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편지, 즉 빌립보서는 놀랍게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이렇게 기록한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은 이 옥안에서 기쁨의 편지를 쓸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간절히 바라던 일이 이루어졌을 때나 또는 좋은 일이 나에게 생겼을 때에 무엇을 느낍니까? 네, 행복 또는 기쁨을 이렇게 누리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평소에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니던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내었을 때 또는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이렇게 윷놀이가 열렸을 때 두윷을 하거나 또 두모를 했을 때, 네, 또 그리고 내 자식이 용돈을 나한테 이렇게 쥐어줬을 때 됐다 됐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속으로는 기쁘잖아요. 그렇죠? 네. 어쨌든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참으로 많은 기쁨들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바라던 상황이었을까요? 절대로 아니겠죠. 이 바울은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여러 곳을 두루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복음을 전한다는 그 이유 단 한 가지로 감옥에 이렇게 갇히게 되었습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정말로 너무나도 억울하고 아마 답답했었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우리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각 직장의 일이나 또 집안일로 너무나도 바쁘고 힘든데도 불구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또 수요일 때는 수요 예배, 또 금요일 때는 에스겔 기도회로, 또 토요일 때는 또 청소하고 또 식당에서 식사 준비를 미리 하고 또 다음날 주일에는 아침부터 이 학생 부서에서 또 예배를 또 드리고 또 낮 예배를 드리고 또 오후 예배까지 이렇게 열심히 예배를 드렸는데 이 직장에서의 그 성과나 또 자신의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또는 오가는 사람들과의 그 대화 속에서 정말 오해가 생겨서 누명을 썼을 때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정말 너무나도 갑갑하고 또 억울하고 속이 상하는 그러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의 상황은요, 이 기쁨과는 어울리고 싶어도 어울릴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서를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이러한 황당하고 갑갑한 투옥 생활 중에서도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바울은 세 가지의 상황을 통하여서 기뻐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선은 바울은 이 위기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그 기회를 발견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2절에서 13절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아멘. 네, 이처럼 이 12절과 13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당한 일, 즉 이 감옥에 갇히게 된 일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즉 도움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사도 바울은 선교에 엄청나게 열정이 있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넘어서 모든 곳을 다니면서 이 복음을 너무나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을 시작으로 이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그러니까 튀르키예죠. 또 마게도냐, 또 그리스죠. 이러한 곳들을 많이 다녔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더 이상 돌아다닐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이전에는 절대로 생각할 수도 없었던, 만날 일이 전혀 없었던 그러한 사람들을 그곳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네, 바로 감옥에 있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감옥을 지키고 있는 그 시위대 군인들과 또 그곳에 죄를 지어서 그곳에 투옥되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곳으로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만날 일이 전혀 없었던 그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감옥으로 보내셔서 그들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람 생각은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만약 이 바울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했을 때, 아, 이건 나는 이 내 계획에도 없었던 일인데 이게 맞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 또 아니면 아, 나는 감옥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감옥에 들어오게 된 거지? 라거나, 또 어떻게든 이 억울함을 빨리 풀어내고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 나아가서 또 복음을 전하러 나가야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했었다면 바울의 그 눈에는 감옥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 눈에 전혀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그 시선을 바꾸어 주시어서 그들을 보게 하시고 또 그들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또 감옥에 갇힌 그 위기를 오히려 복음을 전파할 또 다른 장으로 또 기회로 이렇게 바꾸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하, 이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이렇게 깨닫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이러한 상황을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의 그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어려움과 어떤 위기를 겪고 계십니까? 또 우리의 그 삶에 처한 상황이 다 다르고 또 환경이 다르고 또 어려운 일이 각자가 다 다르겠지만 또 어려운 상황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우리가 바라보게 되면 정말 끝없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믿음의 눈으로 다른 시선에서 우리가 바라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처한 이 어려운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 기회로서 바꾸어지게 될 것입니다. 또 그것을 잘 깨닫고 예민하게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그 불평과 원망과 한탄을 기쁨과 환희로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이러한 한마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선한 영향력을 받아서 복음이 흘러가게 되는 그러한 기쁨을 얻게 하십니다. 또 14절을 보시게 되면요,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네, 바울은 정말 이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감옥 밖에서는 정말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방금 읽어본 본문과 같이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대신하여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바울이 이 복음을 일선, 그러니까 최전방에서 복음을 이렇게 전파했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그저 그 바울의 그 복음 전파를 위하여서 옆에서 기도해주고 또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그러한 정도의 차원에서만 아마 머물렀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러한 기도로 서포트해주고 물질로서도 도와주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다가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다 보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그 용기와 희생과 헌신의 그 도전을 받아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바울과 같이 앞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바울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하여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그들이 직접 앞으로 나아가서 함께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현재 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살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 보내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저는 이 구기 종목 스포츠를 너무나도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 축구를 제가 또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보지는 못하지만 이 해외 축구를 새벽이 되더라도 이렇게 제가 꾸준히 좀 챙겨보는 그러한 스타일인데요. 현재 이 대한민국 국적의 여러 선수들이 너무나도 유명한 그런 팀에서 많이 속해 있습니다.
독일에는 분데스리가라는 그 리그에는 밥 먹듯이 우승을 한 팀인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선수가 있고요. 또 프랑스 리그앙에는 1위 팀인 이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무대인 이 EPL에서 각종 기록을 갱신하며 또 많은 개인상을 타고 있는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까지 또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정말 많은 선수들이 외국에서 정말 잘 뛰고 있습니다. 저는 이들이 타지에서 이렇게 잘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인 것을 정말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를 제가 따라하고 싶다는 그러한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의 나라를 향한 열심을 보여주고 또 그저 현실에 안주하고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간다면 그들이 우리를 보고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을 믿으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지 않을까요? 남들로 하여금 이러한 생각을 들게 한다고 상상을 한다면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나도 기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꼭 이와 같이 행하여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믿음을 갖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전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바울이 경험한 이 기쁨을 오늘날 우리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널리 전해지는 것을 발견하는 그러한 기쁨이 있습니다. 또 16절에서 18절을 또 함께 보시게 되면요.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네, 위의 말씀에서는 바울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이 복음을 전하는 무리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은요, 복음을 정말 불같이 전하는 이 바울이 그 빌립보 교회에서 이렇게 인기를 얻고 또 존경을 엄청나게 얻으니까 그 모습에 시기하고 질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지금이 바울처럼 이 인기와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해서 열심을 다해서 복음을 전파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며 다른 성도들은 아니, 이거는 잘못된 이 선교가 아닙니까? 바로 잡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요? 라는 등의 여러 가지 의견이 내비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또 기뻐하겠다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참으로 이상하게 보입니다. 어떻게 그 상황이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인 건지 말이죠. 잘못된 동기로서 이렇게 전파를 하는 것인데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냐 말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아무리 잘못된 동기라고 할지라도 자신을 반대하는 그러한 의도였다고 할지라도 이 상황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었다면 그 자체만으로 감사할 뿐이라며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에서 자신의 그 상황과 자신을 향한 사람들의 그 반응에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그 바울의 순전한 열정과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마음교회는 코로나 전에 정말 이 노방전도, 시장전도 등을 너무나도 열심히 잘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많은 것들이 무너지고 또 멈추었다가 또 다시금 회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전도부가 그 자신들의 귀한 시간을 들여서 또 전도 물품과 또 전도지를 가지고 나가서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을 녹이고 또 그들의 아픔을 들어주고 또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끔 전도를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열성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떠합니까? 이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알리는 것에 대하여서 그것에서 오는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 모두가 여러분들을 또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너무 사랑해서 자신의 몸을 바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다시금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한마음교회 모든 교우님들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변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보는 기쁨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로 우리를 다시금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이것을 나의 믿지 않는 가족들, 이웃들에게 전파해야 함을 알고 있지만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것들 용서하여 주시고 또 앞으로는 우리가 더욱더 복음 전파에 노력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누리는 그 기쁨이 더욱더 커지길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매일 경험하는 기쁨, 또 우리의 삶을 통해 능력의 하나님이 알려지는 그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